지명도 묘하죠.
네.
낙봉파.
그러니까요. 네.
실제 있는 지명인가요?
네.
오.
저는 낙봉파 때문에 봉추라는 이름을 만든 게 아닐까.
끼워 맞추기로.
거꾸로 그렇게 됐을 수도 있겠네.
네. 껴맞추기로. 낙방파였으면 아마 안 만들었을 거예요.
아니,
그냥 방통이 떨어진다. 그러니까 네. 이 봉추가 낙봉파에서 죽었기 때문에 아 그럼
낙방.
낙방파에서 왠지 죽고 싶지 않다.
<laughs> 이것도 무슨 말이에요?
이왕 죽을 거면 낙방, 너 왜
여기 낙방을 해, 왜?
아,
낙방을. 예.
낙방하나.
낙방파는 낙방이 또 있군요.
네.
아, 죄송합니다.
예.
네.
근데 방통이 여기서 안타깝게 요절하지 않았다면 유비의 그 세력 확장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사실은 이 뭐 봉영이랑 봉추를 얻으면 천하를 얻는다 그런 말이 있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방통을 중심으로 해서 이 익주를 차지하고 저 형주도 엄청 중요하거든요.
네네.
저 형주에 제갈공명이 딱 버티고 있었으면 양쪽으로 해서 형주도 잃지 않고 관우도 잃지 않고 이 유비에 의해서 천하 통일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.
네.
그 세 나라 가운데서 촉나라가 제일 힘이 약했던 것은 어떤 그 인적 풀도
네.
음.
좀 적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알기에는 이제 촉나라 뭐 많은 그 장수들을 알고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숫자로 볼 때는 위나라라든가 오나라보다 못했죠.
네. 못하죠. 네.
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오죽하면은 제갈량이 스스로 나가서 그걸 막 친정을 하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그만큼 없었다는 거죠.
주전 라인업은 화려한데 사실 백업이 너무 없었죠, 그죠?
근데 저는 그 사천성의 성도를 가봤을 때 제일 인상적이었던 건 이쪽 사람들은 아직도 그 촉나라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 실제로 그 촉이라는 글자가 정말 도시 여기저기에서 되게 많이 볼 수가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.
음.
여기는 촉, 촉술집 뭐 이런 거, 촉밥 뭐 이런 거, 이런 게 되게 많이 뭐 깃발이 걸려 있기도 하고 뭐 굉장히 아주 좋아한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.
관우 때문인가요?
지금도
아니 거기는 아예 그 제갈공명의 우호스 사당이 있고, 네.
그 중국은 성마다 그 간략하게 한 글자로 이렇게 줄여서 부르는 간칭들이 있는데 사천은 지금도 촉이에요.
그렇죠. 예.
촉이라고 부릅니다.
어. 그렇군요.
근데 중경 애들은 절대로 자기들은 사천 사람이라 생각을 안 해요.
네.
그래서 파라고 쓰죠. 파. 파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거든요.
예.
하긴 뭐 중경시 인구만 해도 한 4천만 가까이 되니까.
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.